알렙루야. 안녕하세요. 전 알렙TV의 알렙 목사입니다. 자, 오늘은 앞 영상에 이어서 새가족에게 등록카드를 왜 쓰게 하는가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먼저 앞 영상인 목사가 발령직이 아닌 이유를 먼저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어지는 내용이거든요. 여러분, 우선 교회와 성도는 그 말부터가 복수명사예요. 그래서 성도들이라는 말은 사실 틀린 말입니다. 그냥 교회 성도입니다. 나는 신자지만 우리는 성도다. 이게 맞는 거죠. 하지만 지금은 딱히 구분해서 사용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걸 이해하는 것이 교회를 이해하는 것에 있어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어요. 그러나 택하신 백성이라고 해도 하나님이 부르시는 때는 모두가 다 다릅니다. 그런데 부르시는 곳은 거의 같아요. 때는 달라도 장소는 같다고. 그게 바로 교회입니다. 가끔은 예외가 있긴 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을 부르실 때 반드시 유형교회로 부르세요. 이걸 유식한 말로 좀 표현하면 하나님은 무형교회 교인 중에 아직 세상 속에 있는 자들을 부르시는데 그때 부르실 때 유형교회로 부르신다는 거예요. 자, 그러한 이유는 뭐냐 하면 교회가 부르심의 가장 확실한 증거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분의 자녀들을 부르실 때 반드시 그분의 몸된 교회로 부르신다고 믿어요. 그러면 이게 등록카드와 무슨 상관이냐? 우리가 등록카드를 쓰는 이유는 그 사람을 다른 교회로 못 가게 만들기 위함이 아니라는 거예요. 계속 이야기하지만 교회가 성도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가 교회를 선택하는 겁니다. 이거 착각하시면 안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등록카드를 쓰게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이 교인이 바른 신앙과 바른 신학 안에서 바른 신자로 죽을 때까지 어디에 있든지 잘 자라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 교회 신자로 누군가가 등록을 했어요. 그러면 이곳에서 학습받고 세례받고 직분을 받고 교회 생활을 하겠죠. 그러다가 나중에 다른 지역으로 갑니다. 그러면 그 지역 교회로 갈 거잖아요. 근데 그 지역 교회는 이 사람이 이단인지 아닌지, 그리고 이 사람이 다녔던 교회가 이단 교회인지 아닌지 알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이 그 전에 등록했던 교회, 이것을 교적이라고 합니다. 이 등록카드를 쓰는 것을 교적에 등록하다라고 하는 건데, 이 교적이 있던 교회에서 여러분이 타 지역으로 갔을 때에 등록하려고 하는 그 교회로 우리가 이 성도를 파송합니다라는 증서를 보내줘요. 그 증서를 보내주는 근거가 이 등록카드예요. 즉 교적이라는 거죠.
그때 보내는 증서를 이명서라고 합니다. 이 이명서에는 이 성도의 신앙생활의 전반이 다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에서 혹은 그 전 교회에서 이명서를 계속 발부받아서 교회를 옮겼다면 그 다 적혀 있어요. 어떤 과정을 수료했고 어떤 성경 공부를 했고 어떤 직분까지 받았고 또 혹은 어떤 상과 어떤 벌을 받았는지까지 다 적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명서를 들고 가면 새로 등록한 교회는 그 이명서를 근거로 그 교인을 자기 교회로 등록을 시키고 교적에 포함시켜요. 그게 또 등록카드를 쓰는 과정이겠죠. 그리고 그 성도의 신앙과 수준이 이미 그게 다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에게 맞는 공부 프로그램을 추천할 수 있고 더 빨리 교회에 적응하고 섬길 수 있도록 의심하지 않고 도와줄 수 있는 거예요. 신앙과 신학 계속해서 순수하게 이어지게 하기 위해서 이명서가 발급되는 것이고, 근데 그 이명서가 발급되는 근거는 그 교회의 교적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이 백날 첫날 한 교회를 다녀도 등록카드를 쓰지 않으면 그 교회의 회원이 되지는 않거든. 그거는 당연한 거 아닙니까? 등록카드를 안 쓰는데 어떻게 교회 회원이 돼요? 그러니까 아무리 오래 다녀도 다른 교회로 갈 때 이명서를 써줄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 교회 가면 또 새롭게 뭐든지 시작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명서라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교회의 교적으로 남아 있어야 된다는 거죠. 결국 등록카드는 교회 회원이 되느냐, 그냥 교회만 내가 다닐 것이냐, 그건 본인이 선택하시는 거지 교회가 강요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교회 회원이 되면 교회법에 근거한 세례교인이 누릴 수 있는 권리를 다 누릴 수 있어요. 반면에 또한 세례교인이 지켜야 되는 의무를 시행해야 하는 것도 있죠. 그런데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세례교인의 의무는 하기 싫어. 하지만 세례교인이 누릴 수 있는 권리는 다 누리고 싶어. 이거는 욕심 아닌가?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등록카드를 쓴 것 때문에 그 목사의 콘크리트 지지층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성도들이 무지하기 때문에 콘크리트 지지층이 생기는 거예요. 성도가 지혜롭고 바른 신학과 바른 신앙을 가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목사라는 직분을 더 존경하게 됩니다. 하지만 목사라는 사람은 매번 바르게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돼요. 그래서 성도가 한 목사님만 주구장창 모시는 경우는 없어요. 성도가 한 교회만 주구장창 다닐 뿐이죠. 그런데 가끔은 한 교회에 몇십 년 사역하시는 목사님이 계시니까 그냥 한 목사님만 모신다고 착각을 하는 것뿐이죠. 그러나 사실 성도는 그 목사를 모시는 게 아니고 그냥 한 교회를 주구장창 오래 다닌 거예요. 목사님은 많이 많이 바뀔 수 있거든요. 만약에 목사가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교회를 옮기시면 돼요. 왜냐하면 목사가 교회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목사를 선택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앞서 말씀드렸지만 내가 저 목사를 선택하지 않았다고 말하면 안 돼요. 그 목사를 선택한 성도가 모인 교회를 여러분이 선택하신 겁니다. 이걸 꼭 기억하세요. 이걸 알면 이런 의심은 안 하실 것 같아요. <laughs>